야.
그럼 거기 도자기로 또 먹고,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그 도자기의 향을 저 제대로 느낄 수 있게.
우와. 이야.
오늘 당장 엄마한테 내 인사 전해줘.
어.
그럴 거예요.
엄마한테
음.
엄마도 꼭 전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꼭, 어, 자꾸 세상에 내가 죽었다는 헛소문이 나니까 그거 믿지 말라고.
네. 어, 예.
헛소문 나가고 사람들이 어, 막, 어, 이렇게 막 그것 때문에 한 번 엄마가 나한테 이메일 보냈어. 내가 죽었다는
어, 어,
어, 그런 소문이 정말 났었어요?
어, 두 번, 세 번이나 나왔, 났어. 그런 소문이.
어우, 세상에.
예.
어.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하니까 어,
Oh my God. 이모님, 제가 요새 유성이 아빠 잘 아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유성이 아빠하고 잘 살기 위해서 좀 그 세게 얘기도 하고 좀 고생 많이 해요.
어, 더워.
왜냐면 제가 이모님 항상 생각한 게 뭐냐면 제가 참 그래도 화목한 가정에 살아왔잖아요.
사실은 내면이 조용한 사람이잖아, 민수가. 그치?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터프가이가 아니지, 민수가. 그치?
아니지. 이 사람 때문에.
아니야. 어, 내가 알아, 그거를.
아니, <laughs> 이모님, 제가 요즘은 이제 이십삼 년 되니까 제가 자꾸만 손이 자꾸만 올라가요.
응, 응, 응.
유성이 아빠 앞에. 그래도 용서 다 되겠죠?
응.
용서 다 되겠죠?
싸움도 사랑으로 하면 괜찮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주먹이에요, 제가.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주먹이에요, 제가. 사랑의 단단한 주먹이 생겼어요.
어, 어, 어.
<laughs> 예?
아이,
그래.
일방적인 사랑입니다. 그거는.
이봐, 이봐. 두 사람에서 짧은 시 하나 읽어줄게.
음.
어, 어.
네.
어? 두 사람에서 시 하나 읽어준다고.
그 카메라에
음.
오케이.
얼굴이 같이 들어가야 돼서 더 가까이 붙어.
그러니까, 예.
막 좋아서 저런 거 아니에요.
익어가는 가을인데, 익어가는 가을. 꽃이 진 자리마다 열매가 익어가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도 익어가네. 익어가는 날들은 행복하여라. 말이 필요 없는 고요한 기도. 가을엔 너도 나도 익어서 사랑이 되네. 우리 모두 잘 익어가자. 어?
어머!
어?
어머.
잘 익어가는 사랑을 하자. 어.
감사합니다. 어머, 이모님, thank you.
어, 그래.
너무 감사해요.
더 많이 익어서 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세요.
이 사람 때문에 하도 내가 익어서 와인이 됐어, 와인이야.
그렇게 좋은 와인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이모님?
아니, 그러니까 좋다고. 나는 와인이라고.
그렇죠?
그래, 어, 잘 지내고.
그래야죠.
애니 뭐 내가 조만간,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원래 당연한 이모니까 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찾아뵙고 챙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게 그냥, 그냥 당연한
오케이, 그러면 어.
신경을
이모니까, 어, 그냥 마음속에 항상 있으니까.
어, 너희들도 평소에 나 살아있을 때 잘해.
네. 네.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I love you. I love you. 안녕.
오케이, we love you. We love you, 혜인 이모.
어머, 어머.
어머, <laughs> no.
그게 참 살아있을 때 잘해가 우리가 진리인데.
아하.
맞아요.
그렇죠.
응.
있을 때 잘해 이런
정말
있을 때 잘해.
말.
있을 때
그래.
네.
참 그게 안 돼.
잘해야 돼요.
떠나고 나면은 그래.
떠나야 후회하죠.
잠깐만, 정이모님한테 잠깐만 전화를 해야 되겠다.
그러게, 정희 이모하고 통화해봐봐.
나는 엄마가 겸사겸사 좀 안부 전해달라고 한번 전화해봐야 되겠어요.
응, 응.
어, 지금 그 하급 도자기 생각이 많이 나.
오케이.
어, 그 정희 이모, 그러니까 그 도자기, 어, 도자기 만드는 그런 그 집안이잖아.
음흠, 음흠.
네가 정희한테 좀 그랬으면 좋겠어.
오케이.
어.
여보세요? 어.
정이모?
어, 안녕.
저예요.
Hi, 정이모.
정이모님, 그 뒤에 어, 그 큰 소리는 유성이 아빠예요.
어, 어, 유선이 아빠 소리인 것 같아.
<laughs> 어, 이쁜 그릇 하나를 좀 골라서 엄마한테 좀 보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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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언제 시간이 되시면 좀 뵀으면.
어, 그래, 언제든지 와. 나도 보고 싶으니까.
오, 오, 오늘 시간 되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어, 괜찮지.
어, 저만이 아니고 유성이 아빠하고 같이?
아, 유선이 아빠, 아빠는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보고 싶어.
<laughs>
가자!
어,
정이모 밥 먹자!
오케이, 고마워요, 정이모님.
어, 어, 그래. 아, 고마워.
네, 이따 봬요.
응.
네. 여기 참 오래간만이에요, 유성 오빠.
음, 음.
어머, 이런 거 봐, 이거 봐.
라이트.
저건 세면대 그 만들어서 해놓은 거네요.
예, 그렇게도 만들고.
예쁘네요.
음.
그렇지, 가마. 그걸 가마라고 해.
아, 가마.
아, 정이모.
아이, 정이모.
Hey, yo! Hey, yo!
오, 어, 너무 예쁘다.
Long time no see.
어, 진짜 long time.
Yo, yo.
더 멋있어졌네?
<laughs>
나? 당연하지.
머리만 자르면.
<laughs> 어, 머리? 머리? 기가 막히지.
제 이름은 조정이고요. 어, 주은이 엄마 현숙이하고는 반백년? 한 오십이 년 된 친구예요. 예.
성심여자대학교에 어머니가 일 회 졸업생이었어요.
음.
근데 그때 당시에 정희 이모님하고 또 이제 몇 명 더 되세요. 그, 아.
음.
처음에 학교에서 우리 대학교 들어가서 입학할 때, 그러니까 서로가 저도 아, 이 친구는 참 좋은 친구다 하고 알아봤고, 걔도 어, 저한테 그러니까 좋은 느낌을 가졌나 봐요. 그래서 서로 친하게 됐어요.
근데 나는 정희 이모나 마미
작품실이었지, 여기.
아?
보면서 또 아까 저기 혜인 이모하고도 수- 통화를 했거든, 영상 통화.
음.
음.
전에는 정희 이모가 개구장이었는데,
항상 꿈이 있으시죠.
개구쟁이야?
<laughs> 아니 항상 마음속에는 아, 정희 이모님, 정은이, 정희 이모님도 그렇고 혜인이 이모님도 그렇고
그럼. 근데 지금은 더 개구쟁이야. <laughs>
음, 어.
그러시고 엄마도 그러시고 다 그 똑같은 어린 아이의 마음에 항상
다 늘 그 찡구짱구 개구쟁이가 있어. 근데
엄마는 굉장히 옛날부터 명랑하고, 그다음에 항상 엄마는 밝았어.
<laughs>
언제든지 웃고.
음.
어.
그러면서 자기는 항상, 어, 빨간 카펫 위를 걸어가는 기분으로 살 거라고 그랬어.
<laughs> 엄마는 항상 어, 제가 아니래도 엄마한테 우리 옛날 사진들이 있어요.
어, 어, 어.
정희 이모하고
어, 그래?
준이 핸드폰에 있잖아.
옛날 사진. 그래서 내가 내가, 내가 유성이
핸드폰에 있어?
어, 준이 저 정이모하고 마미하고 성신여대 그 그 그때 다닐 때 사진.
아빠한테 아 제가 어,
어, 사진들.
성
아주 옛날 사진.
아, 이거 우리 졸업할 때, 졸업할 때, 어, 어.
요런 거 졸업할 때 이, 여기 정희 이모죠.
<laughs>
정희 이모하고 이거는 졸업식 때죠.
졸업식 우리가 파티를 했어.
사진 졸업식 때 어, 그때
어.
그래 옛날엔 졸업식 때 꼭 한복 입었어요.
예, 그랬나 봐요.
예.
예. 엄마가 딱 하는 말씀이 그때 학교 시작했을 때 첫날에 정희 이모님이 빨간 코트에다가 단발머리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자르셔가지고 너무너무 귀하고 예쁘시더라고요.
아. 음. 음. 아이고. <laughs> 그리고 뭐 엄마가 굉장히 생각도 그렇고 굉장히 기발하잖아.
친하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못하는 거를 많이 이렇게 제안해갖고 막 놀고 그랬었어.
좀 그렇지. 어. 어.
어, 그래요?
음, 음, 음.
음, 개, 제일 개구쟁이였구나.
어. 그러니까 피아노도 그렇게 잘 치지 못하잖아, 엄마가. 어, 못하는데도 그냥 엉터리로 하는데도 그 곡이, 곡이 되는 것 같이 그렇게 하더라고.
못하잖아요. 척, 척하고
<laughs>
음.
막 기분도 내고 그랬을 거라고요.
어, 기분도 <laughs> 표정까지
그러니까
엄마.
해가면서.
좋게 얘기하면 개구쟁인데 안 좋게 얘기하면 다 사기꾼들이야.
<laughs> 아야야야.
무슨 얘기야.
일러준다?
Shut up. Shut up.
오케이, 쏘리, 쏘리. <laughs>
일러준다? 일러준다? <laughs>
그리고 요 연극,
음. 불어 연극했을 때야. 이거 마들 깁슨.
연극 불어 왜냐면 여기
응. 불어 가니까 불어를 굉장히 잘했어, 얘네들이.
응? 근데 어,
불문학이었기 때문에 엄마 졸업식 때도 라이트?
그러니까 불문학이니까. 어, 어.
참 옛날 얘기죠.
엄마 되게 예쁘네. 음.
그렇죠.
그래서 마미가 아, 진짜 정이가 만든 그릇에 있는 거를 참 먹어보고 싶다.
응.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
응. 어, 도자기.
그러니까 딱 다른 말이 아니라 그냥 이모가 보고 싶은 거야.
가져갔지.
음, 음.
맞아요.
나도 그래. 나도 항상 생각해.
음.
어, 한 언제 작년인가 통화했을 때도
그쵸.
응.
그냥 어, 저도 울고 나도 울고.
I know.
어.
엄마하고 같이 만나면 한 일주일은 같이 일단 우셔야 돼요.
<laughs> 음, 음.
<laughs>
그 친구만 생각하면 가슴이 찐해요. 항상 어, 가끔 만나도 옛날 얘기를 하면 너무나 즐겁고 언제 우리가 이렇게 칠십이 넘었나 그러면서 굉장히 어, 그러니까 마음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나이 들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이를 먹었네요. <laughs> 아, 제가 이제 카나다 한번 가야죠. 어, 미국을 딸이 있어서 자주 가는데 너는 어쩌면 가까운 데 오면서 나한테는 안 오냐고 막 투정 부리더라고, 지난번 전화했을 때. 그래서 한번 어, 다음 해는 꼭 한번 가보려고요. <laughs>
저 나이가 되면 내가 몇 번이나 더 볼까 이런 생각들을 어르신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죠. 맞아요.
응, 응.
저도 같이 그거를 같이 느끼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언젠가는 그 나이가 되니까.
맞아요. 응, 응, 응.
밥 먹자. 어?
야.
그럼 거기 도자기로 또 먹고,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그 도자기의 향을 저 제대로 느낄 수 있게.
우와. 야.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laughs>
어머, 와우. 이모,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음?
밥을 여기다 담았구나.
와우. 쌀밥이다.
가만있어 봐. 아니, 나 이, 이게 내 밥그릇인데?
어머.
난, 나는, 나는, 난 여기다 밥을 퍼줘.
어머. 어머, 그렇게 막 들고 그러지 마.
여기다. 아, 밥을 여기다 주세요.
어머, 어머, 그렇게 막 들고 그러지 마.
여기다. 아, 밥을 여기다 주세요.
어머.
나 여기다 먹고 싶어, 밥을.
그거, 그 막 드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 그렇게 막 드는 거 아니에요.
국, 국그릇.
아니, 빨리 여기 와서 앉아. 나 배고픈데?
아니, 아니, 드세요.
같이 먹자.
어디 막 데리고 가지를 못하겠어요.
애들 저런 거 들고 깰까 봐 그런 마음으로.
예. 어머, 정이모 너무 감사해요.
야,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왕이 먹는 음식을 먹네.
어머머.
<laughs>
갑자기 숙종왕이 되는 거야? 와우.
방배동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음식이네.
<laughs> 무슨 어? 텔레비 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 많이 하는데.
저를 놀리는 거를 그렇게 재밌어요.
음식 잘하는데 왜 주은이 보고 음식 못한다 그러는 거야?
재밌잖아. 근데 음식 <clears throat> 그럼 반대로 하는데 사실 진짜 <clears throat> 어, 나 살에 걸렸어.
반대로 하는구나. <laughs> 거짓말하니까 살이 걸리잖아.
어, 예, 맞아요.
<laughs> 거짓말하니까 살이 걸리잖아.
어, 예, 맞아요. 벌 받는 거예요. 하도 엉터리 같은 소리 하니까.
어, 맞아. 처음에 둘이 만났을 때 내가 예, 어? 유성 아빠가 평범한 사람이 아니잖아. 외국에 사니까 어? 유성 아빠에 대해서 잘 모르지.
음, 음, 음.
어, 배운지 뭔지 모르지만
맞아요.
알았었으면 알았었으면 절대 딸을 안 주지.
절대로 안 됐죠. 절대로 안 됐죠. 그, 시, 그 실감을 몰랐던 거죠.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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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랬을 것 같아. 어,
음. 그때가 엠비씨 카페 밑에서 그날 정이모님이 거기 계셨다고.
어, 글쎄. 어, 우리가 갔잖아. 엄마하고 나하고 둘이 세 시간 기다렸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엄마가 보시기 전에 이모님이 보신 거예요?
아니요, 어머니하고 이모님하고 사실 그날 어, 카페에서 세 시간 얘기하고 결혼하자 그랬던 그 현장에서 제가 그날 엄마하고 이모님하고 같이 우리가 남대문 시장 한번 가보려고 그랬어요.
그건 아니고. 응. 어.
그 다음날 떠나는데 캐나다.
어. 예, 예.
그때 제가 약간 최면에 들어갔는지 유성이 아빠하고 같이 만나면서 세상 뭐가 어떻게 되는 거 다 잊어먹고 갑자기 엄마하고 정이모님이 그 카페 안에 들어오시는데 보는 순간에 찐땀 나면서 어머, 내가 지금 정신이 나갔구나.
개발이었지 그때. 어. 응. 응. 어. 잊어버렸다. <laughs> 아니, 저는 안 된다 그랬죠. 왜냐면 그때는 굉장히 좀 강한 사람이잖아요, 유성 아빠가. 그러니까 저는 많이 걱정을 했죠. 어, 너 괜찮겠냐 이랬더니 자기는 주은이가 너무 현명하고 이때까지
음, 음,
어,
주은이가 하는 건 다 믿었대. 그러니까 주은이가 선택했으면 틀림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놀랬잖아.
어머, 어,
내가 진짜 놀랬어.
음.
어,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
음. 근데 그때는 이미 내가 작업 끝내고 난 다음이었어.
<laughs> 끝났어.
그래?
이미 약속한 거예요, 거기에.
응.
결혼해야 된다.
내가 우리 결혼합시다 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
어, 그날, 그날이었어요, 정이모.
어 그때 마미하고 정이모가 들어왔다니까. 그래서 마미하고 마, 마미하고 정이모가 나를 막 노려보길래 이미 끝났어요.
아니, 나는 저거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지.
그렇게 보진 어 그렇지. 둘 다 이러고 날 쳐다봐. 저놈은 저거 뭐 하는 거야?
멀리서, 멀리서.
너 저놈 자식 저거. 근데 난 끝났어 이미 게임. 그렇게 안 봐도 상관없어요.
<laughs> 정말.
아우, 앞으로 내 딸도 이럴 거 아니야. <laughs> 에휴, 그러니까.
엄마가 무슨 생각하셨을까? 저걸 키워놓으니까 남자한테 눈 팔려가지고 내가 세 시간을 기다렸는데 나 안 쳐다보고 저 남자 쳐다보고 있다 저거.
예.
예, 드디어 빠졌구나 이런. 예?
<laughs>
아이.